아버님, 자기 색깔이 있으라고요.
어. 내 색인데 이거?
제가 하얀색이에요.
알았어.
저 색깔이 없어요.
진짜?
알았어, 오늘 공중박스 나오면 바로 너 물어볼게.
아니, 핀 머릿속 색깔 말고요.
아, 레알이면 저한테 연락해요. 저 검은 색깔이니까.
그래서 네 색깔 뭔데?
그럼 전 뭐예요?
그러니까 네 색깔 말해.
왜 말해줘야 돼요?
그럼 나도 보여줄게.
알았어요. 저 검은색이에요.
보여줘.
손들어 개새끼야.
<laughs> 머사야. 죽였는데 하얀색이면 대박인데?
오케이, 일로 와봐요. 뒤돌고 있어봐요.
어. 됐어?
씨발 새끼야. 씨발 새끼야.
<laughs> 죽여! 머사야 죽여!
백 퍼센트입니다, 아버님.
머사야 죽여.
지금부터 이 사람만 쫓아다니겠습니다.
머사야 죽여. 머사야.
머리가리! 머리가리!
<laughs> 머사야!
머리가리! 야, 나 아니야.
레전드를 만드는 거야.
거짓말.
레알 아니에요. 보여줘봐요.
야, 야, 진짜 아니야. 진짜 아니라고.
보여줘봐요.
보여줘봐. 씨발 평생 도망간다.
네, 보여줘봐요.
<laughs> 머사 나이스! 핑맨 부활했어.
무슨 소리예요?
죽이러, 죽이러 가자.
없어졌어요. 죽었는데요.
다시 태어난다.
다시 태어나. 나이스. 다시 태어나나?
저 새끼 계속 태어나.
또 태어나나?
저 새끼 태어나. 사격장, 사격장 하자.
사육장.
사격장.
오, 좋은데요?
너부터. 그리고 나.
나이스.
너.
오케이. 불쌍한데? 뭐야, 죽었어.
핑맨 초대해봐.
말해봐.
묵비권을 행사.
아니, 뭐 해야죠, 좀비니까.
닥쳐.
뭐 해야지, 좀비님.
좀비님 뭐 하는 거예요?
우와, 우와, 방송 불량, 우와.
<laughs> 병신아.
<laughs>
<laughs> 방송을.